지금부터 대한민국에 자리한 마치 해외에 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키는 특별한 이색 카페 열 곳을 소개해드립니다. 십 위 춘천 산토리니. 그리스의 아름다운 섬 산토리니를 모티브로 한 독특한 카페입니다. 이곳은 하얀 건물과 푸른 지붕이 어우러져 마치 그리스의 풍경을 그대로 옮겨놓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카페 주변에는 잘 가꿔진 정원과 작은 무대가 있어 특별한 이벤트나 공연이 열리기도 합니다. 구 위 양평 카포레. 카포레 카페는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함께 현대적인 건물과 인테리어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는 곳입니다. 카페 내부에는 작은 갤러리가 마련되어 있어 다양한 예술작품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잘 조성된 조경, 남한강을 낀 경관은 사진 욕심 있으신 분들의 욕망을 무한대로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팔 위 남양주 블루문. 블루문 카페의 매력은 아쿠아리움입니다. 카페 곳곳에 배치된 수족관의 물고기를 보며 마치 바닷속에 있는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답니다. 블루문 카페 외관은 현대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특히 밤에는 조명이 켜져 더욱 매력적으로 보인답니다. 칠 위 종로 청수당. 종로 익선동 청수당은 한옥 외관과 대나무 정원, 연못까지 어우러진 청수당 입구부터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전통 한옥의 기둥과 나무 천장이 그대로 살아있으면서도 현대적인 감성 인테리어가 조화롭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비밀의 정원을 발견한 듯한 독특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육 위 이태원 레인리포트. 실내에서 비가 내리는 듯한 연출 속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유니크한 컨셉의 카페입니다. 비오는 날 커피가 더 맛있는 이유로 시작되었다니 너무 흥미로웠어요. 레인리포트는 원두 특성에 따라 다른 로스팅 방법을 사용하여 최상의 커피를 제공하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오 위 강남 누데이크하우스. 누데이크는 미술관에 온 듯한 감각적인 인테리어와 함께 독창적인 디자인의 디저트를 선보입니다. 시그니처 메뉴인 피크는 현무암 화산을 연상시키는 말차 크림 케이크로 예술적인 디저트를 내놓아 인스타그램에서 폭발적인 반응을 이끌었습니다. 사 위 신당 메일룸. 메일룸은 우편과 커피의 만남이라는 독특한 컨셉을 가진 에스프레소바입니다. 주문부터 픽업까지의 동선이 마치 하나의 우체국 발신 과정처럼 설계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서 천정에 걸려있는 메뉴 주문서로 주문하고 편지함에서 커피를 찾는 재미도 있습니다. 메일룸은 에그타르트 맛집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삼 위 문경 까브. 문경 황장산 중턱에 수정을 채취했던 광산을 오미자 와인 저장고와 카페로 개발하여 만든 동굴 카페입니다. 실제로 보면 웅장하고 이국적이며 바닥 중앙 통로에는 강화유를 깔아놓아 자연 수정석을 볼 수 있습니다. 까브는 오미자차가 유명합니다. 여수 로스티아. 로스티아는 바다를 조망할 수 있는 아름다운 경치는 물론 야간 조명 아래에서는 마치 발리에 온 듯한 이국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카페 내부 또한 고급스러운 나무 테이블과 세련된 의자들이 조화를 이루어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일 위 홍대 구사삼 카페. 홍대에 위치한 구사삼 카페는 해리포터 테마로 꾸며져 있어 마치 마법의 세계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다양한 소품과 인테리어가 눈길을 사로잡고 특히 해리포터 관련 아이템들이 곳곳에 배치되어 있어 팬들에게는 천국 같은 곳입니다.